Platform extender를 이렇게 끝에 레일이 남은 정도의 한 반 정도에다가 두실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꿇고 플랫폼 extender 위에 올라가 볼게요. 왼쪽 발을, 그러니까 carriage 쪽에 가까운 발을 뒤꿈치를 이렇게 shoulder rest 해주시고, 오케이. 자, 이렇게 했더니 음, 살짝 먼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내 몸통을 오른쪽 엉덩이 쪽으로 가져와요. 왼무릎은 펴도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른 엉덩이는, 오른 무릎은 수직이어야 될 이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거기서 손 마음대로 최대한 왼쪽 엉덩이 들리지 않게 맞추고 싶다고 생각. 천천히 내쉬는 숨에 왼쪽 무릎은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허벅지 아래 힘으로 얘를 후 당겨요. 나는 그대로 정면을 바라보고 둘, 다시 세 번째, 오른 엉덩이의 힘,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왼쪽 아래쪽엔 햄스트링하고 오른쪽은 지지하는 엉덩이야. 외전근, 내전근 전부를 사용하고 있어요. 후. 두 개 더. 마지막. 오케이. 천천히 놓아 주셨어요. 그렇죠. 이제는 발 풀어서 뒤돌아서 반대쪽 가볼게요. 무릎을 꿇고 앉아서 앞에 오른발이 요렇게. 오케이, 되셨으면 왼쪽 허벅지가 수직이 될 수 있도록 맞춰주실 거고요. 얘는 수직보다 살짝 멀리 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그대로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허벅지 밑에 햄스트링의 힘으로 후 당겨요. 다시 둘, 세 번째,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후. 천천히 놓아 주셨어요. 자, 이제는 바닥으로 다시 내려오셨다가 이제는 carriage 쪽에 무릎을 꿇고 앉으셔서 플랫폼 extender에다가 발을 올릴 거예요. 그렇죠. 좋아요. 그래서 양쪽 엉덩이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힘을 주신 다음에 골반 최대한 평행 맞추고 싶다고 생각. 거기에서 플랫폼 extender 쪽에 허벅지에 힘을 줘서 가져가요. 후. 아. 이때 얘는 최대한 이 각도를 유지, 왼발은 그대로 유지, 왼쪽 다리는 유지가 되어 있고 오른쪽 허벅지 밑에 힘으로 후 당겨갈 거예요.
그래서 얘는 풀리면 안 돼요. 왼쪽 허벅지가 계속 수직으로 있으셔야 돼요. 후. 다시 후. 더 가깝게 가져가. 다시
꼬였어.
다섯 개만 더. 네 개. 지금 보시면 내 머리부터 왼쪽 무릎까지는 일직선이 유지가 되어 있고 얘만 까딱까딱 움직이는 거예요. 갈 때마다 얘도 같이 막 이렇게 웨이브 타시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갔어요. 가서 꽉 조이셨다가 여기서 왼쪽 다리만 쓱 풀고 왼쪽 다리를 가져와요. 꽉 붙여놔요, 얘를. 후. 붙였다가 얘는 이제 고정. 왼쪽 다리만 싹 갔다가 후. 다시 둘. 그래서 이제는 오른쪽이 고정이에요. 후. 다시 셋. 상체랑 오른 다리가 최대한 고정. 다시 넷. 후. 상체가 안 가요. 다섯. 거울로 상체 그대로 후. 다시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마지막 후. 천천히 돌아갔어요. 반대쪽 가보실 거예요. 항상 동작을 보고 그냥 그 모양을 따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어떤 근육을 정확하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무릎을 꿇고 carriage에 앉아서 왼발 여기. 네, 자세가 만들어지셨으면 자, 첫 번째는 머리부터 carriage 쪽 다리가 일직선이에요. 그래서 플랫폼 쪽에 있는 허벅지 밑에 햄스트링으로 당겨갑니다. 그래서 얘는 계속 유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번째 후. 이 상태에서 꽉 닫은 다음에 얘는 유지. 오른 다리가 풀렸다가 오른 다리가 후 들어와요. 다시 둘. 그러면 얘네 다 버티는 근육들과 더불어 오른쪽 carriage 쪽 다리의 adductor의 힘이고, 그래서 lateral elongation 해주셔서 척추는 위로 길게 뽑아내요. 여섯 개 더. 다섯, 네 개, 세 개, 두 개, 마지막 후 돌아가셨어요. 이제는 바닥으로 내려오셨다가 다시 extensor를 빼, 빼줍니다. 내려오셔서 여기 이렇게 무릎을 꿇고 한번 앉아볼게요. 엉덩이 뒤쪽에 힘을 주는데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이렇게 밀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무릎 위에 엉덩이, 엉덩이 위에 가슴, 그 위에 머리, 엉덩이, 다리 한쪽에 힘. 그렇죠. 위로 계속 키가 커진다고 생각하시면서 다리를 한번 싹 벌려볼게요. 그러니까 주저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벌어진 것뿐. 그렇죠. 위로 후 올라갈게요. 다시 둘, 올라가고 세 개 더 후 갔다가 올라갈 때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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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꿍 닫고 꿍 닫고 후 다시 위로 꿍 닫고. 그러니까 Adductor가 늘어날 수 있게 쭉 스트레치 올라와요. 마지막 후 and 올라왔어요. 어깨 너비 정도까지만 가볼게요. 음, 벌려서 벌려, 야,
아, 그, 아,
벌려서 어깨 너비까지 갔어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기대는 느낌이 아니라 엉덩이랑 아랫배의 힘. 거기에서 고관절을 접어서 엉덩이를 뒤로 한번 빼볼게요. 그렇죠. 올라갈게요. 고, 캐리지 최대한 고정하고 다시 둘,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후. 오케이. 돌아와서 반대쪽 가보겠습니다. 두 무릎 가깝게 위치. 양손은 마음대로 하셔도 괜찮으세요. 네, 다시 한번 엉덩이 걸쳐 있는 거 아니라 엉덩이에 힘, 다리 안쪽에 힘, 아랫배에 힘 끌어올리고 그 상태에서 양 무릎을 열어내신 거예요. 그리고 위로 쭉. 다시 둘 갔다가 양 무릎이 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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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리고 꿍 닫고 세 번째 넷, 다섯. 후, 올라오면 그대로 골반 너비만큼 벌리고 조금 더 벌리셔도 돼요. 어깨 정도. 그 상태에서 고관절을 접어요. 올라와요. 다시 둘. 포인트는 계속 이걸 유지하려고 생각. 후, and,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후, 돌아오세요.